네, 안녕하세요. 에이스목재 김민규 팀장이라고 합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됐는데, 이번에 찍을 영상은 예전에 앞전에도 한번 영상을 찍긴 찍었는데 너무 좀 디테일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좀 있어서 요번에는 이 타카핀 종류들과 그 다음에 에어타카 공구 요거를 좀 소개할까 합니다. 인테리어 현장에서 합판이나 가벽을 작업할 때 없어서는 안 될 공구 요거 에어타카. 그리고 이제 뭐 타카를 쉽게 설명하자면 이제 문구용 스테플러와 이제 같은 기능을 갖고 있지만 이제 문구용 스테플러보다 훨씬 이제 강도가 높은 요 에어타카 공구가 있겠습니다. 아, 네. 자, 이제 첫 번째로 소개할 석고보드나 얇은 합판을 치부할 때 사용하는 가장 긴 핀이 이제 22mm, 그리고 이제 다루기나 두꺼운 목재는 이제 사용이 좀 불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석고보드라든지 석고를 많이 치기 위한 용도이기도 합니다. 네. 하지만 얇은 합판을 고정할 때 인테리어, 뭐 내장용 가구, 뭐 알루미늄 간판, 뭐 목재 사이에 뭐 이음새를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416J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419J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단골 아이템이죠. 422J입니다. 그리고 1022J가 있습니다. 이 J라는 요 단어는 인테리어 내장용을 뜻하고, 숫자 같은 경우는 이 규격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 416J라고 하면 4mm가 폭이고 길이 16mm 정도, 폭이 4mm에 이제 높이가 19, 제일 많이 쓰는 높이가 이제 22mm 이렇게 되죠. STDT로 뼈대를 만든 후 실내 인테리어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요 422 요 에어 공구타카 요게 있으려면은 일단 컴프레셔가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에어 호스가 있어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422 언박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거 저희가 파는 제품인데 오픈되어 있는 거는 이제 저희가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걸로 그렇게 사장님이 허락해 주셔서 사장님께 감사한다는 말씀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자, 한번 언박싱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예, 오픈된 건 끝난 겁니다. 구성품은 일단은 요렇게 이 비닐 포장으로 요렇게 돼 있고요. 안에 이제 본체 422 타카핀이 있습니다. 모든 공구 박스 안에는 설명서와 요 기름과 요 육각 렌치가 있어요. 렌치가 이게 있는 이유는 이제 날씨라든지 사계절이 지나면서 한 번씩 여기다가 기름칠을 해줘야 됩니다. 그럼 여기 요 기름을 여기 안에다가 한두 방울 정도 넣고 에어호스를 꽂으면 바로 여기에 기름이 돼서 이제 공이 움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이제 윤활하게 그런 작용이 들어가고, 요 렌치는 사실상 그런 일이 거의 없지만 작업을 하다 보면 타카핀이 여기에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간혹 이제 바로 꺼내서 여기를 분리를 해서 안에 있는 그 낀 타카핀을 제거한 다음에 다시 조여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작업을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목수 반장님들 같은 경우 이 제일 중요한 요 안전핀이 있어요. 요거 요 안전핀을 간혹 이제 해체를 해서 그냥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전문가 입장으로서는 추천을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예, 왜냐면 이제 못주머니의 걸이가 이렇게 걸려져서 빼는 과정에서 안전핀이 없으면 내가 의도치 않게 발사가 될 수가 있어요, 분명히. 그러면 이제 내가 다치고, 내가 다치다 보면 옆에 사람도 같이 다치는 그런 부분이라서 이 안전핀을 항상 누르고 그 다음에 쏘게끔 돼 있거든요. 요거 결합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예, 뭐 이 영상 보시고 뭐 비웃으거나 <laughs> 좀 웃을 수도 있는데, 간혹 이 초보자분들이 이 거꾸로 여기다가 끼는 경우가 있어요. 이러면 큰일 납니다, 진짜. 이게 다치지도 않을 뿐더러. 요거를 이 나가는 방향, DT가 나가는 방향, 여기를 여기다 껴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 422는 여기까지만 배우면은, 예, 거의 어디 가서나, 예, 전문가가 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에는 요 1022J 디귿자형 타카, 예, 있습니다. 이 용도는 이제 실실러나 방수지, 타이백은 이제 많이 주로 하고, 서까래 벤트 뭐 등 이제 목재 사이 이음새를 잡아주거나 쇼파라든지 뭐 패브릭 작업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겁니다. 422과 좀 다른데요. 석고라든지 이런 거를 받기 위한 연장은 아니고, 주로 제가 보기에는 이제 타이백이라든지 그리고 가구 소파, 패브릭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건의 차이점이 있어요. 이것도 꼭 중요한 부분인데, 여기 422과 422 이 디귿자 타카와 좀 다른 부분이 여기 입구 쪽이 조금 더 넓어요. 넓다 보니까 요게 한 10mm 정도 됩니다. 아까 그거는 4mm 정도인데 한 10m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전문적으로 뭐 가구, 소파, 패브릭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이게 유용하게 쓰이는 점. 예. 뭐 구성품은 다 똑같습니다. 뭐 이렇게 다 똑같고, 예. 많이 사용하신다는 점, 예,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이제 요번에 소개해드릴 거는, 예, 인텔에서 가장 빼놓을 수 없고, 어떻게 보면 다른 타카들이나 이런 거는 안 써도, 예, 이거는 꼭 필요하다. 그 정도로 많이 갖고 다니는, 예, 공구가 있죠. 바로 이제 F30 요 건인데, 예, 요 건이고, 그다음 여기에 들어가는 타카핀이 이제 F15, F20, F25, F30, F50, T자형이죠. 예. 가장 일반적으로 목공 뭐 전용 타카로 못머리가 있는, 예, 일자 타카핀 주 용도는 일반 모처럼 목재와 목재를 결합할 때 이제 그럴 때 사용하는 거고, 주로 이제 뭐 MD라든지 MD 작업, 합판 작업, 요럴 때 이제 가장 많이 쓰이죠. 집성판 뭐 이런 것들도 가구를 만들 때 실질적으로 F30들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F15에서 30까지는 이 건이 있어요. F40부터 50은 또 전용 타카가 있습니다. 예. 1850A, 예, 요게 이제 F50이 들어가는 이 타카인데, 요것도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F30 먼저 제가, 예, 과감히
아, 사장님이? 아, 예.
요것도 똑같습니다. 요거 똑같고 설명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름 들어가 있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육각 렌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안전핀이 무조건 다 있고요. 요거 같은 이제 탄창에 요걸 탄착을 해서 이 모양을 보시면은 제가 아까 T자형이라고 그랬죠? 예.
이것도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일 많이 쓰는 F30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인지 모르고 또 이쪽일 수도 있지만, 예, 이제 부연 설명이, 예, 여기 양쪽 어딘가에 나타날 건데,
T자형입니다. 요거를 껴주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 머리 부분 때리는 이 부분이 이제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앞쪽으로 요렇게 박혀야 되니까 요거를 결속할 때는 여기를 먼저 꽂고 반대로 꽂으면 절대 안 됩니다. 예, 타카가 망가집니다.
꽂고 바로 해서 타카를 밀어주면은 예, 여기 타카가 끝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F30 전용 건이기 때문에 F30 밑으로까지만 타카핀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F15, F20, F25, F30까지 요까지만 쓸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바로 가겠습니다. 예, 바로 가겠습니다. 아, 요건 케이스, 아, 괜찮네요.
F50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고 탄창이 길죠? 이 F50 전용으로 나온 이 1850A 이 건은 다 쓸 수 있습니다. F15부터 F50까지 다 여기서 꽂아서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조금 안전핀이 안 보이죠? 예. 이 안전핀이 어디 있냐면은 여기 앞에 있습니다. 여기 앞에. 요게 닿아야지만 요거를 쏠 수가 있습니다. 요 앞에, 요게 벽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이렇게 닿아야지만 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이 있고, 뭐 근데 간혹 깊게 박아서 고정을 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있어요. 예. 그럴 때는 이제 이거를 쓰시는 분들도 선호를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거는 예, ST 예, 타카핀인데요. 이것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은 ST18이 있고, 그 다음에 ST25, ST32, ST38, 그리고 ST45, 이 모두 이제 T자형이고, 이거 주로 사용되는 거는 이제 콘크리트 면에 이제 뭐 각재라든지 뭐 합판 이런 거를 이제 박을 때 콘크리트 벽에다가 쏠 때 이제 사용하는 이제 타카핀과 연장이 있습니다. 요거는 F30 뭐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1850A 그거랑은 이제 뭐 핀이 들어가는 게 다르지만 요 CT64RS입니다. 네, 이거 CT64RS. 예, 요거 이제 뭐 현장에서는 대타카라고도 하고 대타카로 많이 알려져 있죠. 그리고 뭐 뻥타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명칭은 이제 CT64RS라고 합니다. 요것도 언박싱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대타카를 보면은 디자인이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laughs> 디자인이다. 예, 무게감도 상당히 있죠. 예. 그래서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사용 시에 요것도 물론 안전핀이 없죠. 안전핀이 어딨냐? 여기 똑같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대타카 여기 있습니다. 요게 눌러져야만 여기 발사가 가능한 여기 안전핀이 여기 앞에 있다는 거. 똑같이 탄창은 여기를 눌러서 빼서 이 정면에다 꽂아서 다시 이렇게 하는 것도 있습니다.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발이고요. 요거를 눌러서 일로 옮기게 되면은 기능이 또 다릅니다. 예, 어떤 기능이 있냐면 이거 두 발짜리로 해서 한번 고정해서 펑 쏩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 누른 상태에서는 이게 여기만 앞에만 이렇게 박혀도, 예를 들어 이렇게 박혀도 자동으로 뻥뻥 이제 막 싹 이제 발사가 되는 그런 기능입니다. 이거는. 예. 그래서 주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빠르게 작업을 했을 때는, 예, 한번 누르고 고정을 뻥 한 상태에서 손을 계속 방아쇠를 당긴 상태에서 요것만 장전이 되면은 자동으로 뻥뻥뻥뻥뻥 이렇게 바뀌는 기능이라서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요. 위험할 수도 있어서, 예, 항상 여기 한 발에 놓고 그냥 정확하게 쏴주는 게, 예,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제가 타카핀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뭐냐면 바로 이제 이 OST 또는 LST 또는 여기 제조사 이런 그 박스에는 이제 DST 이렇게 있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종류들이 다양합니다. 근데 하지만 기존에 여기 보시다 보면은 이건 이제 LST45예요. 요건데 요것도 ST45입니다. 기능은 똑같아요. 기능은 똑같은데 굉장히 좀 짧죠. 예, 짧고 뭔가의 고정이 좀 없어요. 그래서 항상 사용하실 때 보시면 요거를 이게 두 발씩 꽂아서 여기를 이제 사용하시는 분이 있는데, 요거를 쓰다 보면은 요게 펑 튕겨나와서 이게 막 파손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파손이 됩니다. 파손이. 그러면 떨어진 거 요런 걸 주워서 사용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위험하기 때문에. 이걸 보완한 타카핀이 바로 이 LST, 예, 타카핀입니다. 요거는 앞에 여기 이 두 줄로 랩핑이 돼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떨어뜨려도, 진짜 이렇게 떨어뜨려도 전혀 파손이 안 납니다. 예. 진짜 이거는, 예, 이거를 만약에 사용하신 분들이라면 이것만 사용하시게 됩니다. 편하고 한 번에 꽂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쓸 수 있는 타카핀이죠. 그래서 물론 단가는 조금 비쌀 수도 있는데 이걸 한번 사용하신 분들은 이것만 사용하신다는 거, 저도 소개를 되게 많이 시켜드리고 있는데 주로 요거를 많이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네. 유용하시죠? LST입니다.
못 대신.